허베이 랑팡의 새벽, 일곱 살 롄민웨이는 얼어붙은 숨을 토하며 라켓을 휘둘렀다. 하얀 공이 네트를 넘을 때마다 그는 언젠가 국경도 넘으리라고 다짐했다. 그러나 중국 청소년 대표에서 멈춘 현실은 가혹했다. 그때 이천팔 년 서울에서 걸려온 전화 한 통이 꿈의 방향을 바꾸었다. 그는 국적과 이름을 내려두고 전지희라는 새 옷을 입은 채 눈부신 낯선 도시에 내렸다. 서울의 새벽 체육관은 냉기마저 뜨거웠다. 낯선 언어, 거친 호흡, 수천 번의 하이토스 서브가 손목을 부풀렸지만 멈추지 않았다. 그 집념은 이천십사 인천 아시안게임 첫 메달로 빛났고 서울은 두 번째 고향이 되었다. 세 번째 전환점은 이천이십사 파리였다. 올림픽 단식 육십사 강 탈락 후 라커룸 벽에 기대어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외친 그는 단체전에서 독일을 삼 대 영으로 눌렀다. 십육 년 만에 여자단체 동메달이 목에 걸리자 흘러내린 눈물은 허베이의 먼지, 서울의 땀, 파리의 꿈이 뒤섞인 황금빛이었다. 은퇴를 선언하며 그는 말했다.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 나를 이끌었다. 허베이에서 시작된 작은 공의 궤적은 서울에서 단단해졌고 파리에서 별이 되었다. 전지희의 라켓은 멈췄지만 그가 남긴 진동은 여전히 전 세계 탁구대 위에서 다음 세대의 심장을 두드렸다.